네, 안녕하세요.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이제 길 안내 마지막 시간을 가볼 건데요. 자, 우리가 지금 이제 길 안내에서 많이 배웠죠. 뭐, 몇 분 거리에 있어. 어제 같은 경우에요. 예, I'm ten minutes away. Away를 붙이면 얼마큼 떨어져 있는 거리에 있다. 이런 거를 또 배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urn left, turn right, 뭐, 그죠? Go straight 이런 식으로 길 안내하는 방법을 좀 배웠습니다. At the 뭐죠? At the corner, at the corner도 배워봤고요. 자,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. 야, 걔는 어디 있어? 걔 어디 있어? 이렇게 물어봤을 때 답을 뭐라고 하느냐? 걔는 뭐 건너편 어디에 있어? 이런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날짜 확인부터 갈게요. 자, Tuesday, May, May ninth, ninth, twenty twenty-three. 자, 이렇게 대답할 수 있잖아요. 걔는 길 건너편 그 카페에 있어. 걔는 길 건너편 카페에 있어. 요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걔는이니까 여러분들 우리 그냥 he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그 사람은 어디 있는 거예요? 그 he는 지금 어디 있어요? 카페에 있는 거예요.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그 사람은 카페에 있는 게 그 사람이랑 관련이 제일 어, 가깝습니다. 의미상. 길 건너편이란 의미보단 카페에 있다는 게 그 당사자와 더 관련이 더 밀접한 관련이 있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도 길 건너편이란 내용보다는 카페에 있다는 내용이 더 그, 어, 듣고 싶은 내용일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걔는 카페에 있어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건너편에 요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얘기했죠. 이 영어를 만들 때는 영어는 항상 그 설국열차 공식에 의해서 중요한 말부터 안 중요한 말 순으로 간다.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자, he is, 그죠? 어디 있다고요? 카페에 있다고 그랬죠. 그러면 he's at the cafe, 그죠? At the cafe. 어, 뭐 이제 여기서 그냥 at a cafe 해도 되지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에서는 그냥 걔는 그냥 카페에 있어 이런 느낌은 어떤 카페인지 중요하지 않은 그런 그냥 일상적으로 어, 그, 그 친구 어디야? 그러면 그냥 카페에 있어. 뭐 어딘지 중요하지 않은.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? 길 건너에 있는 그 카페에 있어기 때문에 여기는 the를 붙여주시는 게 조금 더 명확합니다. 의미상. 그래서 he is at the cafe. 발음이 cafe, cafe인데 이게 액센트가 두 개 다 돼요. cafe 이것도 되고요. cafe 두가 두 개가 다 됩니다. 카페 카페 이제 하지 마세요. 네, 전에도 한번 알려드렸죠. He's at the cafe. He's at the cafe. 어떤 자 그는 카페에 있어. 어, 어디에 있는 카페라고 그랬어요? 길 건너편에 길 건너편에 있는 카페에 있다 그랬어요. 그러면 he's the, he's at the cafe. 길 건너편에 있는, 그럼 길이 뭐예요? The street이죠. Street. Street의 건너편.
건너편은 무슨 어, 전치사를 쓰냐면 across라는 전치사를 씁니다. 그래서 he's at the cafe across. 이 across가 건너편인 A C R O S S 이게 건너편인 요런 이제 그 전치사예요. 건너편인 뭐의 건너편? 거, 길 건너편. 그러니까 the street 하시면 돼요. The street. 그래서 across the street, across the street 하면 길 건너편, 길 건너편 이렇게 그냥 기억해 주시면 돼요. Across the street, 길 건너편. 그래서 he's at the cafe across the street, across the street. 길 건너편에 있는 카페에 있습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he's at the cafe across the street, across the street. 자, 이제 여러분들도 요 문장 그대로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뭘 하시면 되겠어요? 이 across the street을 이제 입에 조금 달달달달 외우시려면 요 이제 at the cafe를 좀 바꿔가면서, 그죠? 어, he's at the hospital across the across the street. 어, 또 어디 있을까요? 레스토랑 갈까요? 어, he's at the restaurant across the street. Across the street. 길 건너편 식당에 있어. 그래서 또 뭘 하나 더 가볼까요? 음, 병원 가봤고, 식당 가봤고, 어, 길 건너편 카페, 지금 카페고, 어, 도서관 가볼까요? Library. 그래서 he is at the library across the street. Across the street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길 건너편에 어디에 누가 있어 이런 느낌을 연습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이 느낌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또 일주일 동안 길 설명하는 방법을 좀 배워봤고요. 내일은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